안녕하세요. 다트티비 상우의 김상우입니다. 오늘은 프로가 가르쳐주는 다트잘하는법 두 번째, 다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반드시 습득해야 할 기본적인 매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는 게임의 종류와 각 게임의 운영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요. 기본 매너가 더 우선적이라고 생각돼서 이 영상을 먼저 찍게 되었습니다. 다트는 신사의 나라인 영국에서 시작된 스포츠인 만큼 매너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기본적인 매너를 알고 게임을 시작하신다면 다트가 더 재미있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트의 기본 매너 첫 번째, 인사. 인사는 게임을 시작할 때 상대방에 대한 예의며 어떤 스포츠든 간에 페어플레이는 가장 중요합니다. 인사를 하지 않고 게임을 시작하는 것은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이므로 게임 시작할 때와 게임이 끝날 때 상대방과의 정중한 인사는 꼭 해주세요. 이 경기를 예로 보여드리면 일본의 유명한 프로 선수 호시노 미츠마사 선수가 크리켓 게임에서 사 연속 나인마크를 하고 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에 상대 선수인 노리치카 오호 선수가 기분이 많이 상했는지 마지막 인사를 할 때 눈을 마주치지 않고 악수를 하죠. 이 때문에 오호 선수가 안 좋은 말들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꼭 상대방과의 기본 예절은 지켜주시고요. 인사는 악수를 한다든지 주먹을 맞대는 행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트의 기본 매너 두 번째, 방해를 하는 행위는 금지해주세요. 게임 도중에 상대방이 던지고 있을 때 상대방의 시야에 들어오는 부분에는 웬만하면 위치하지 말아주세요. 상대방이 크게 관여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될 일은 없겠지만 웬만하면 상대방이 던지고 있을 때는 뒤에서 가만히 대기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트는 개인 스포츠이므로 자신의 컨디션 및 집중력을 끌어올리려면 아무래도 상대방과 마주보고 있는 것보다는 뒤에서 집중하고 있는 것이 더 낫겠죠. 이것은 게임을 하고 있는 선수뿐만 아니라 뒤에서 구경을 하고 있는 갤러리들한테도 포함이 되는 얘기입니다. 물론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영상 같은 것을 보면은 뒤가 굉장히 시끄럽기도 하고 선수들한테 야유도 많이 보냅니다.
Treble twenty. Treble nineteen. Double twelve.
one hundred twenty-nine.
twelve left.
반드시 조용히 구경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만 선수들에게 방해가 되는 행위는 웬만하면 자제하자는 얘기입니다. 다트의 기본 매너 세 번째, 어워드를 띄웠거나 게임에서 이겼다고 상대를 도발하는 행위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신이 목표로 하는 다트를 성공시켰을 때나 마무리를 해서 자신이 기분이 좋아서 소리를 지르거나 세레모니를 하는 것은 좋지만 상대방을 직접적으로 도발하는 자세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행위는 서로 안 좋은 감정만 남기게 되므로 꼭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트의 기본 매너 네 번째, 버스트가 났다고 해서 나머지 남은 다트를 다트판에 세게 던지지 말아주세요. 공일 게임은 영 점을 맞춰야지만 끝나는 게임입니다. 그 이상 점수를 내면 버스트라는 화면이 나오면서 그 라운드가 즉시 종료되죠. 그래서 첫 발에 버스트를 내면 화가 나서 나머지 두 발을 다트판에 야구 다트 하듯이 세게 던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리 화가 난다 해도 게임을 할 때는 화를 표출하지 않는 것이 스포츠의 정신입니다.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다트라는 스포츠에는 옆 머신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해가 되는 행위는 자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트의 기본 매너 다섯 번째, 게임 도중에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방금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 맥락의 말입니다만 게임 도중에 자신이 지고 있다고 해서 게임을 포기하고 머신을 꺼버리거나 자리를 떠나는 행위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지켜주세요. 제가 팔 년 가까이 대회장을 다니면서 꼭 한 분씩 두 분씩 꼭 계시던데 round robin 게임을 모두 완수하지 않고 그냥 귀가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자신의 탈락이 확정되어 있어도 끝까지 게임을 해주는 것이 자신에 대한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 주세요. 게임을 하지 않고 그냥 가면 그 조의 게임이 여러 번 꼬이게 되고 분명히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게임이 중요한 것은 당연합니다만 다른 사람들은 어찌돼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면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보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단어도 있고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초보분들이 다트를 어느 정도 적응하고 그리고 여러 번 게임을 하셨을 때 나중에라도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다면 왜 이러한 다트 매너가 필요한 것인지, 왜 사람들이 지켜줘야 되는지 이해를 하시는 날이 꼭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세요.